선생님이 공부를 하시면서 과목별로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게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어요?
네. 우선 이게 사실 많은 학생들이 제일 궁금해할 게 내신 대비법인 것 같아요. 네, 내신 대비법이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요즘 같은 경우는 전형 자체가 생기부를 그렇게 많이 참조하지 않고 그냥 성적만으로 이제 대학을 가는 경우가 이제 좀 더 넓어졌기 때문에 내신이 되게 중요해지긴 했는데요. 그래서 그에 따른 내신 공부법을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주요 과목이라고 많이들 말씀하시죠. 주요 과목과 있고 주요 과목이 아닌 과목들로 일단 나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주요 과목을 아무래도 더 집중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입장이 이제 수험생 입장이기 때문에 주요 과목만 말씀드리자면 일단 국어 같은 경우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누적된 학습량에 의해서 실력이 많이 결정되는 공부이기 때문에 사실 국어 공부를 단기간에 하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교과서에 맞는 뭐 해설서라던가 뭐 자습서 같은 걸 이용해서 교과서 위주의 공부를 많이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이제 기출문제 같은 경우 자기가 공부를 하다 보면 뭐 비문학 파트라던가 문학 파트에서 각각 어려운 분야가 있을 텐데 그 분야를 먼저 찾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든지 자기 약점을 알아야 나아갈 수 있듯이 자기가 잘 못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면 그 부분을 반드시 찾아내고 그거에 대한 학습량을 늘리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하고, 마찬가지로 영어 과목의 경우에도 사실 교과서 통암기를 많이들 선호하시는데 저는 뭐 단기적인 내신 향상에는 교과서 통암기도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절대적인 실력 향상에 교과서 통암기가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당장에 앞에 있는 내신을 좀 잘 받기 위해서는 교과서를 통암기하는 것도 저는 나름의 학습 전략이라 생각을 하고, 근데 그것이 좀 이제 부담스럽거나 암기량이 이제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시간적으로 좀 여유가 안 된다 싶은 학생들은 우선적으로 교과서를 보긴 보되 많이 읽고 일단 문법적으로 먼저 구조를 먼저 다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회독을 늘려나가는 게 저는 효과적인 방법을 생각하고, 뭐 학습지나 이런 거 부교재를 나눠주신 게 있다면 그거를 같이 참조해서 빠지지 않고 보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특별히 이제 수학과학 같은 경우는 사실 고등학교 1학년이나 2학년의 경우에는 과탐 과목이 제대로 학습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아무래도 선행학습을 한 학생들의 경우에는 내신 따기가 비교적 수월할 텐데요. 그렇지 않더라도 과탐 과목의 경우에는 기출문제 위주로 아무래도 내신 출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이스토리나 그런 기출문제 기반으로 만들어진 교재를 반복해서 풀어보는 것을 추천을 하고, 수학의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수학 교과서나 익힘책에서 내신 문제를 출제를 하고, 특수목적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내신 시험 자체도 조금 더 이제 어려운 문제들을 이제 출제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고난이도 문제를 풀어보는 경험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고난이도 문제의 출처는 6월 모의평가나 9월 모의평가를 기준으로 자기가 어려운 부분을 찾아서 공부를 하면 좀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혹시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제 5년 동안 이제 수많은 학생들을 가르쳐 오시면서 공부하는 방법도 좀 다양하잖아요. 좀 잘못된 방식으로 하는 학생들이 있었다면은 그런 학생들한테는 좀 어떤 식으로 지도를 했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음. 우선 저는 항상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뭐냐면은 뭐 학원 강의라던가 혹은 온라인 강의들을 듣는 것은 그 강사가 어떤 요리를 하기 위한 재료를 학생들에게 주어지는 것밖에 안 되는 거고, 재료를 가지고 요리를 만드는 주인은 학생 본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좋은 학원, 아무리 좋은 강의를 들어도 그 재료를 가지고 요리를 하는 것은 학생 본인이기 때문에 본인의 학습 방법이 제일 중요한데요. 이제 제가 수년간 몇 명 많은 사람의 학생들을 이제 가르치다 보면서 느낀 것이, 양치기가 정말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은 일부 맞는 말이지만 양치기가 근본적으로 그 학생의 성적을 올려주지는 않습니다. 경험상 양치기는 어느 정도 기본이 잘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양을 늘렸을 때 성적이 향상되는 구조지, 기본의 어떤 구조가 잘 안 잡혀있는 상태에서 양을 늘린다고 해서 혹은 뭐 문제를 푸는 양을 늘리거나 뭐 인강을 듣는 시간을 늘린다고 해서 절대 그 학생이 고득점으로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런 학생들에게 항상 하는 조언이, 우리는 공부를 하는 과정을 책을 받아서 책꽂이에 넣는 과정으로 저는 되게 비유를 많이 하는데, 책을 아무리 서점에서 많이 사와서 사온다고 하더라도 책꽂이에 제대로 넣지 않고 내 방에 그냥 이렇게 내팽개쳐 놓는다면 그게 과연 제대로 된 공부냐? 그것이 아니라 그 책을 자기 방의 책장에 차곡차곡 꽂아 넣어서 언제든지 내가 그걸 보고 싶을 때 바로바로 뺄 수 있는 상태까지 정리정돈된 상태로 넣어줘야 되는 게 공부다. 쉽게 말하면 강의를 많이 듣거나 양을 늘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다. 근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자기만의 방식으로 각 단원을 어떤 식으로 정리해 나갈 건지 구조를 잡는 게 중요한 거지, 문제를 더 많이 풀거나 강의를 더 많이 듣거나 이런 것은 저는 절대 성적 향상에 큰 도움이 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이 있다면 양치기를 잠깐은 멈추시고 우선 자기가 그 과목에 대한 기본 목차에 따른 구조가 잘 잡혀 있는지를 먼저 반성을 한번 해보시고, 자기가 뭔가 특정 단원의 특정 개념이 잘 안 떠오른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치기를 멈추고 기본 구조를 다시 공부하는 것이 좀 더 올바른 학습 방법인 것 같습니다.